할렐루야. 사월 이십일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놀라운 은혜가 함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찬송 이백칠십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도 새날을 맞이하기를 소원합니다. 항상 주 안에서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하루하루 주님께서 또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저희 가운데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팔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 한 절 같이 읽고 묵상을 나누길 원합니다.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오늘 어, 세 번째 재앙에 관한 어, 말씀입니다. 어, 이 본문을 통해서 어, 죄의 속성을 우리가 다시 한번 어, 묵상하게 됩니다. 그 세 번째 재앙, 개구리들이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어, 올라와서 그 이집트 어, 왕궁과 침실 그리고 이집트 신하들과 백성들의 그 집과 그릇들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이로 말미암아서 사실상 생활이 어려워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문제는 어, 이집트의 요술사들도 동일한 일을 어, 일으켰다. 그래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으로 올라오게 하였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삼 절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고 이집트 요술사들이 한 것을 칠 절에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대조를 통해서 어, 이집트 요술사들이 동일한 일을 일으켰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본문을 잘 읽어보면은 차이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일으키신 이 세 번째 재앙에서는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어, 올라와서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무수히 생기고, 이에 비해서 이집트 요술사들이 한 행위에 대해서는 이들도 동일하게 행했다라고 하면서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있죠. 어, 이 차이가 어, 아마도 그 메시지를 어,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 세 번째 재앙에서 어, 무수히 생기게 했다. 그러니까 없는 것을 있게 만드는 게 이 생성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재앙을 일으키시기 위해서 개구리를, 어, 개구리가 나오게 만드셨고 그것들이 이제, 어, 이집트, 어, 모든 집과 심지어 왕궁 침실까지, 에, 들어가도록 이렇게 하셨다고 한다면은 요술사들은 그냥 개구리들이 무트로 올라오게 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 때문이었는지, 어, 바로 왕이 팔 절에서 이제 굴복합니다.
바로가 모세에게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그리고 그들이 광야로 나와서 삼 일 거리로 가는 거죠. 하나님께 제사드리게 하라. 그것을 수용했습니다. 아, 이집트 아, 생활이 무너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사실 이집트 요술사들이 동일한 재앙을 일으킨다고 하더라도 거둬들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겠다 굴복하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굴복하는 이 장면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오늘 우리가 묵상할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오 절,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이 완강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 왕이 우리를 보내겠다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서 이제 재앙을 거두어 주십시오. 거두었습니다. 거두어지고 재앙이 없어지고 살만해지니까 숨을 쉴 수 있게 된 것을 보고 바로 왕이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그 내보내지 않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바로 왕의 완악함의 가장 본질적인 모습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듣지 않는 것입니다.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렸어도 그것이 금방 자기 편한 대로 할 수 있게 되자마자 마음을 바꾸면서 말씀에 대한 신실함이 전혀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죄악된 마음의 본질인 줄로 압니다. 바로 왕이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완악한 것, 완강하게 말씀을 거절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간사함, 그리고 끈질기게 말씀을 거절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죄의 속성인 줄로 압니다. 죄라고 하는 게 금방 아 내가 그만둔다 이렇게 털어낼 수 있을 정도로 쉬운 문제가 아닌 것을 우리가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항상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돌아가기를 원하고 주의 말씀을 붙들기를 원할 때마다 우리는 쉽게 무너집니다. 아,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어야 되는데 또 금방 아, 놓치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아, 우리 죄인된 모습의 에, 본질적인 속성이다. 이런 것을 아, 깨닫게 됩니다. 바로 왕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개구리 재앙의 특징이 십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게 죄의 속성의 특징을 어, 상기시켜줍니다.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개구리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제거하시니까 다 죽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이게 청소한다고 다 모았는데 거기에서 악취가 나더라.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죄라고 하는 것, 어, 속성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악취가 나는 것이죠. 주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 마음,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드리는 삶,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것, 하나님께서 향기로 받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님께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향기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바로 이 죄된 모습, 악취가 난다. 우리가 이 죄의 속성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속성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의 삶이 악취가 아니라 향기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다시 한번 주님, 내 안에 있는 죄의 속성을 다시 한번 거두어 주시고 나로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셔서 주의 말씀 안에서 소망을 보는, 그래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러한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참으로 주 앞에 산제사요 향기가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이렇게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참 주님 앞에 부끄러운 것들도 많이 있고 넘어지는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도 많이 있습니다. 바로 왕이 바로 그 주님 앞에 완강하게 거부하면서 자신이 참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어, 신실하게 지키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그러한 삶을 이렇게 보여줄 때 그것이 악취라는 것을 우리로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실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바로 이런 죄된 속성들을 거두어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향기로 드려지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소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믿음과 소망으로 나아가는 귀한 하루로 인쳐주셔서 주님 참으로 기쁨이 있고 열매가 있고 그리고 향기로 드려지는 귀한 하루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들 연약함 아시는 주님께서 축복하실 줄 믿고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